긴뜨기 줄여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기호를 먼저 보시면 한길 긴뜨기는 이렇게 중간에 선이 가 있었지만 긴뜨기는 없이 그냥 이렇게 긴뜨기, 줄여뜨기, 긴뜨기, 모아뜨기 뭐 이렇게 다 같은 말이고요. 도안을 보시면 짧은뜨기로 여덟 개 쭉 뜬 다음에 긴뜨기 네 개로 줄여 떠볼게요. 먼저 짧은뜨기 여덟 개를 했고요. 사슬 한 개 올려주시고 편물 뒤집어서 이 사슬 한 개는 한 코로 치기 때문에 한번 실을 걸어서 이 코가 아니라 그 다음 코, 이 자리에 찔러 넣고 나와서 세 줄을 한 번에 빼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두 줄이 하나로 줄어든 모습이고요. 다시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, 여자리죠? 여기, 여기에 감아서 넣고 걸어서 나옵니다. 그러면 총 세 줄이 있는데요. 여기서 다시 실을 걸어줍니다. 걸어서 그 다음 코, 여기 그 다음 코에 찔러 넣고 나와줍니다. 그러면은 총 실이 다섯 줄이 걸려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. 이 다섯 줄을 한 번에 빼줍니다. 한 번에. 이게 긴뜨기 모아뜨기고요. 다시 다음 코에 나온 세 줄 걸려있지만 다시 걸어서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나와줍니다. 그러면 다섯 줄, 다섯 줄을 한 번에 다시 걸어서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나오고 세 줄 다시 실을 걸어서 그 다음 코에 마지막 코죠. 넣고 나와서 다섯 줄, 다섯 줄을 한 번에 이렇게 하면 긴뜨기, 들여뜨기 완성됐습니다. 안녕.